안녕하세요, 드백입니다. 오늘은요, 제가요, 어, 오랜만에 액체 괴물을 한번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요, 요즘에 재료가요, 저희 쪽에서는 구하기가 힘들어가지고요, 방송을 못 구해, 못했었는데, 자, 이제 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준비물은요, 섞을 통과 섞을 것이 필요하고요. 또 물이 필요합니다. 물은 따뜻한 거가 잘 되긴 하는데요, 저는 일단 차가운 걸 준비했고요. 어, 소다입니다. 식소다이고요. 베이킹소다도 됩니다. 그 다음에 물풀, 아모스 물풀을 저는 항상 쓰고 있죠. 아, 근데요, 제가요, 생각을 해보니까 뜨거운 물이 더 잘 될 것 같아가지고 그냥 뜨거운 물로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뜨거운 물을 가지고 왔는데요. 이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통에다가 물을 부어줍니다. 바닥이 찰 정도만 주고요. 아, 맞다. 그리고 아이클레이도 필요합니다. 제가 잘못하고 설명을 안 드렸네요. 자, 그 다음에 여기에 소다를 조금만 지금 먼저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식소다를 좀 넣어주고요. 저 섞을 고추로 섞어줍니다. 이렇게 섞어주고요. 얘네가 다 녹았으면요, 이제 이 아이클레이를 넣어줍니다. 이거가요, 이름이 미니클레이인데요, 아이클레이기도 해요. 근데 저는 오늘 한번 이거 빨강색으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빨강색으로 만든 지는 좀 돼가지고요, 조금 빨강색이 지금은 없어요. 너무 오래, 오랜만에 만드는 거라서요, 전 지금 완성작도 없습니다. 안 어둡죠? 지금 여기 잘 보이시죠? 네. 제가 미니어처 만들기도 올렸었거든요. 아, 올렸거든요, 어제. 그래가지고요, 저는 이제 그거 아이클레이랑, 아, 아이클레이란다. 미니어처랑 그 액체 괴물이랑 그 마크 있는 거를 올릴 거예요, 이제. 오, 뜨거운 물로 하니까 되게 잘 되네요. 계속 이렇게 해주고요. 원래는요, 제가요, 그 뭐지? 항상 이때 떴었는데 오늘은요, 다 녹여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좀 물만 조금 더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물을 조금만 더 넣어주고요. 뭐 아이클레이 더 넣을 필요는 없을 것 같고, 뭐 물을 많이 넣으면은요, 그 뭐지? 그걸 하시면 되잖아요. 그걸 하면 되니까. 그 액체, 아니, 물풀을 많이 넣으면 되니까 상관없어요. 그 제가 좋은 풀로 만들어 보았거든요. 봤거든요. 근데요, 좋은 풀이 절대 안 돼요. 그 소다 되게 많이 넣어야 되고요. 좋은 풀로 안 하시는 게 좋아요. 뭐 하시는 분들은 어쩔 수 없는데 지금 물풀을 이제 사야겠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아모스 물풀 사시는 게 좋습니다. 아, 제 이름은요, 이제 집백이에요. 그거 뭐지? 저 마크도 이제 집백이고요. 이름이 항상 집백으로 할 거예요. 집백이로 할 거예요. 제가 왜, 제가 집백이라 지은 게 아니라서 제가, 아, 이름이 왜 집백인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 제가 지은 게 아니고 언니가 지은 거라서 이게 잘 안 녹네요. 덩어리라도 깨지면 좋은데. 잠시만요. 조금요. 그 굴 따란 걸로요. 까, 따볼게요. 아, 이거면 되겠다. 알죠, 이제. 이거 뚜껑 뒤편으로 해보겠습니다. 뭐 딱풀, 딱풀 뒤도 되고요. 뭐 다 됩니다. 그냥 저는 딱풀이 학-, 딱풀이 다른 데 있어가지고 전려고 있는 걸로. <clears throat> 아, 이거, 이거 덩어리로는 다 깨진 것 같거든요, 이제. 잠시만요. 아, 안 됐구나, 아직. 이렇게 둥실둥실 뜨는 게 전 없었으면 좋은데 어쩔 수 없이 뜨더라고요, 다. 따뜻한 물이라서 좀 빨리 될 줄 알았는데 다 되지는 않네요, 그렇게. 됐습니다. 이제 그만 빠도 될 것 같아요. 자, 이제는 물풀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물풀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물을 더 추가해서 넣었기 때문에 좀 아마 많이 넣어야 될 것 같기도 하고요. 아닐 수도 있고. 그다음 이 상태에서 소다를 조금만 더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한 두 번, 뭐 엄지, 약지, 아니, 엄지랑 두 번째 손가락 합해가지고 두 번 정도 하시면 될 거예요. 이거를 저어줍니다. 이렇게 이렇게 뜨는 게 이제 보이시죠? 이제 계속 저으면 됩니다. 오랜만에 액체괴물 만드는 거라서 실패할 수도 있는데, 와, 잠시만요. 이거 휴지를요 많이 준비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요, 물 추가 안 하셔도 되고요. 그냥 넣으신 대로 바닥 찰 정도만 넣으셔도 됩니다. 그렇게 물이 많다고 해서 좋은 게 아니고 물품 많이 드는 거니까 그냥. 저는 이제 이게 저는요 그게 없었거든요. 이거 시간이 저는 이제 매, 매일 매주 토요일 날 한 개씩 올리려고요. 네, 영상을 올렸다 안 올렸다 하니까 이게 조금 뭐라 해야 되지? 안 되더라고요. 여기서요 추가 준비물을요 액체괴물을요 넣어도 돼요. 그러면 빨리 굳을 수도 있으니까. 저는요 그러면 한번 파랑 색깔 액체괴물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파랑 색깔 액체괴물. 그래서 아, 아, 됐다. 여기서 노랑 색깔도 있는데 파랑색이랑 빨강색이랑 섞으면 보라색이 되기 때문에 저는 보라색을 개인적으로 좋아하거든요. 뭐 빨강 색깔 아이클레이가 있으시면 빨강, 뭐 색상은 상관없으니까 같은 아이클레이기만 하면 되니까 뭐 상관은 없고요. 뭐든지. 아, 물을 너무 많이 넣은 것 같기는 한데 이제 물 추가 안 하셔도 되고. 저는요 뭔가를요 추가하면은요 망해요. 뭔가를 추가, 지금 망했다는 건 아닌데 그래도 문제가 조금이라도 날 것 같아요.
계속 섞어줍니다. 네, 이렇게 다 섞었더니 이렇게 되었거든요. 지금 푸딩같이 됐어요. 이게 손에는요 조금 묻어요, 만지면. 그래서 제가요 한번 일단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탱탱하고요. 잘 섞였네요. 예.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조금씩 묻는데 이렇게 톡톡 치면 떼지니까 그다지 문제는 없고요. 윤기도 좋고 조금 피 색깔은 아닌데 좀 붉은색이네요. 여기에 빨간 색깔이 막 어떻게 묻네요, 조금. <clears throat> 한번 여기에다가 소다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다 뿌릴 때는 뭐 액체에서 고체로, 고체에서 액체로 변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음, 그다지 안에서 해야 된다는 건 없고, 얘가 굳었기 때문에 손에만 묻으니까 아마 손에 열이 많으면 더 잘 붙을 거예요. 그래서 손에 차갑게 해서 만지시는 게 좋아요. 지금 여기 이렇게 보이, 조금씩 점 같은 게 보이시나요? 이것들이 미니어처 그것, 네, 이거 아이클레이 녹일 때 조금 남은 것들입니다. 어쨌든 이렇게 액체괴물 완성, 만들기가 완성되었습니다. 꼭 한 번씩 구독하기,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빠이빠이.